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화창한 주말 토요일 하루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오늘 이제 주말이지만 날씨가 상당히 또 덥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8월달은 이제 더위도 더위지만 지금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8월달이면 뭐 친구들도 만나고 아니면은 뭐 바다도 보러 가고 아니면 이제 뭐 휴가를 간다던가 아니면 해외 여행을 가거나 뭐 이렇게 시간을 보냈었는데요. 네, 작년에 이어서 이제 올해도 지금 코로나19 사태가 워낙 심각하죠. 그래서 지금 통계를 좀 보니까 어제 날짜, 그러니까 8월 5일이 어제 날짜거든요. 그래서 어제 날짜를 좀 보면은 확진자가 거의 뭐 1700명에서 1800명 사이로 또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직 뭐 공식적으로 발표를 안 했기 때문에 예상 수치를 제가 좀 이제 데이터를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 돌아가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저는 저는 직장인이다 보니까 휴가를 쓸 수가 있는데 이 휴가를 그냥 집에서 보낼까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삼전불패 여러분들도 뭐 어디 여행 가시나요? 뭐 이거 코로나19가 이제 내가 조심한다고 해서 걸리지 않는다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저도 집에 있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많이 답답한 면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저뿐만 아니겠죠. 네, 많은 이제 전 세계 사람들도 대부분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 조심해야 이 시기를 잘 극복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제목, 네, 삼성전자의 공격적인 투자. 네. 일단 이제 뭐 공격적인 투자를 지금은 뭐 시행을 할 것 같이 발표는 했지만 지금 이제 현재 이제 수행을 하려고 하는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보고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이버 카페, 네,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제가 보통 주가 전망 시간에서만 말씀을 드렸었는데 네, 요번에는 이제 영상에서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는 417명, 한 420명 정도 벌써 가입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많은 정보가 담겨져 있으니까 동영상 있으면 이렇게 댓글 또는 설명란에서 영상을 클릭을 하시고 접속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혹시 지금 화면에 보시면 이 그림 아시나요? 아마 제 영상을 이제 많이 보신 분들은 이제 아실 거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한 이 그림 비슷한 것만 한 4-5번 올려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제 그림은요, 삼성전자의 이제 중국에 있는 시안의 공장입니다. 시안 공장. 네, 시안에 삼성전자 공장이 있는데 반도체 이 공장 증설이 연내 이제 가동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순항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1공장이 아니라 2공장이에요. 삼전불패 가족분들. 1공장은 지금 이제 가동이 되고 있고, 일단 이제 올해 이제 본격 생산에 앞서 이제 장비를 대규모로 투입을 하면서 상반기에만 이제 무려 이제 4조 원, 네. 4조 원 좀 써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4조 원 이상을 투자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는데요. 정말 막대한 금액을 삼성전자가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반기에 이제 낸드 플래시 시황 이제 개선이 점쳐지고 있는 가운데 삼성전자가 당초 계획을 초과하는 투자 집행을 통해서 이제 생산 능력을 확대하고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제 속도를 내면서 점점점 삼성전자가 이제 발전을 할 수 있는 것을 이제 좀 느낀다라는 분들도 계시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제 중국의 산시성 이제 발전개혁위원회, 네, 여기에서 요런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이제 올해 상반기 시안 반도체 제2공장, 네, 여기에서 이제 증설에 무려 230위안, 네, 그래서 230억 위안인데요. 요 이제 한국 돈을 이제 환산을 하면은 이제 4조 900억 정도를 투입을 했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는 삼성이 현지 당국에 밝힌 연간 투자 계획에 무려 이제 108% 수준으로 계획한 것보다 무려 20억 위안이나 많은 투자가 이뤄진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시안 이제 반도체 공장은 삼성전자의 해외 이제 유일한 낸드 플래시 생산 기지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금 보이시죠? 좀 깔끔하게, 근데 약간 무지인 것 같기도 해요. 주변에 보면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래서 좀 무지인 곳에 이제 공장을 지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어쨌거나 지금 이제 삼성전자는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수요 증가에 대응하기 위해 2017년, 네, 2017년 무려 한 4년 전? 네, 한 6년 전인가요? 네, 이렇게 좀 되는데, 시안 반도체 이제 2공장 증설을 결정을 하면서 올해 좀 이제 본격적으로 가동을 목표를 투자로 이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2017년, 그러니까 요 시점에 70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이제 8조 정도가 되는데요. 이 막대한 금액을 투자를 발표한 데 이어서 2019년도에 이제 80억 달러를 추가로 투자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올해 상반기에는 이 공장에 이제 투자가 집중이 되는 것은 반도체 장비 투입이 본격적으로 이뤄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3월에는 삼성이 시안 반도체 2공장 가동을 위한 장비 투입을 시작을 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화면을 보시면요, 이 방금 보여줬던 이제 그 공장에 대해서 투자한 내용이 지금 이제 좀 내용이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게 보시면은 첫 번째로는 2017년 향후 3년간 70억 달러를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2019년도에는 80억 달러를 추가 발표를 했고요. 방금 제가 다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삼성전자의 해외 유일한 이제 낸드 플래시 생산 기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리고 네 번째로는 낸드 플래시 생산량 웨이퍼 기준으로 봤을 때 월 13만 장을 확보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공장에서는 이렇게 생산을 함으로써 삼성전자가 더욱더 성장을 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이제 낸드 플래시 이제 시황이 개선될 것으로 보고 있고, 종래에 계획했던 것보다 시안 반도체 공장 투자를 확대하는 방안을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이제 최근 진행된 이제 올해 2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연간 낸드 플래시 수요, 그러니까 이제 비트 그로스라고 하죠. 비트 그로스를 잘 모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비트 단위의 출하량이 증가율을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40% 정도, 네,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예상대로 디램의 이제 비트 그로스 같은 경우 20% 중반대보다 이제 클 것으로 전망을 했고요. 이에 따라 삼성전자는 내부에서 당초 계획했던 이제 150억 달러, 네, 150억 달러, 요렇게 좀 이제 좀 넘어설 것으로 보면서 200억 달러 안팎의 투자를 늘릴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화살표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증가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어쨌거나 이제 연내에 이제 삼성의 시안 반도체 2공장 증설이 좀 마무리가 된다면 이 공장의 낸드 플래시 생산량은 웨이퍼 기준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3만 장을 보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1공장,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2공장이고, 1공장 같은 경우 생산 능력을 더하면 중국의 시안 공장에서 얼마나 나올까요? 삼전불패 가족분들. 네, 방금 2공장에서 13만 장이고요. 1공장에서 12만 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합치면은 25만 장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좀 이제 계산이 딱 떨어지게 되는데요. 25만 장의 이제 수준의 낸드 플래시 생산이 가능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어쨌거나 삼성전자는 현재 낸드 플래시 시장에서 점유율을 무려 33% 요렇게 좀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압도적으로 1위를 기록하고 있다, 요렇게 볼 수가 있겠고, 어쨌거나 삼성전자는 올해 상반기 이제 국내외 시설 투자에만 무려 23조, 23조나 이제 좀 투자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점점점 투자 금액이 이제 우상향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조금씩 뭐 어려운 시점도 있지만 분기별로 봤을 때 점점점 상향을 하는 것을 눈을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반도체 시설 투자 이제 규모는 한 이제 2분기 사상 최대였다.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제 올해 2분기 메모리의 경우 향후 수요 증가에 대한 이제 뭐 대응으로 이제 뭐 평택이나 중국 시안에 증설이나 이제 공정 이제 전환의 투자를 집중을 할 것으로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30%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이렇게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는 지속적으로 정말 막대한 금액을 뭐 지수는 지금 뭐 크게 움직이지 않고는 있지만 막대한 금액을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안 하는 회사보다는 투자를 하는 회사가 훨씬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우량한 주식, 그리고 점점점 이제 회사를 성장시키기 위한 노력을 이 이제 데이터를 통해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이렇게 우량한 주식에 꾸준히 주식수를 모으는 게 가장 안전하다, 그리고 안전한 투자 방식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30회 여러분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꼭 꺼야 되는데, 네, 잠시만요, 30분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끝낼게요.